유리야, 너 2학년 거 행특에 뭐라고 써있어? 공부 잘하는 애들 거 궁금한데 좀 보여주면 안 돼? 야, 너한테 물어본 거 아닌데. 네 생기부는 안 궁금해. 유리께 궁금하지. 그리고 좀 친하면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진아야, 적당히 나대. 너보다 한유리 내가 더 잘 알아. 유리한테 빌붙어서 깝치는 주제. 야, 너는 왜 얘 편 드냐? 아, 소문 틀린 거 하나도 없네. 우진아 친한 남자애들 많다는 거. 근데 왜 연애는 안 하실까? 뭐 어장인가? 야, 말해봐. 네가 그렇게 꼬리를 잘 친다며? 이찬솔, 너 이런 애한테 매달려봤자 얻는 거 하나도 없다. 아, 야, 농담이야, 농담. 아, 무슨 농담을 다큐로 봤냐? 유리야, 너 이런 애한테 계속 말 걸어줄 거야? 주제도 모르고 깝치는 애한테? 아, 급 떨어져.